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이거 저번에 한 대분이 있었던 거 금방 나갔는데 오늘도 두 개를 더 가져왔습니다. 어떤 타이어냐? 콘티넨탈 타이어 크로스 컨택 RX 2355519 하나 둘 두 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 235-519 정말 많이 쓰임새가 많아졌죠. 그 요즘에 SUV 광풍이라 뭐 카니발, 소렌토, 산타페 등등 이 사이즈 굉장히 많이 껴가지고 지금 없어서 난립니다. 각 매장별로 지금 저한테도 물건 막 달라고 그러고 있는데 많이 꽁꽁 숨겨놓고 있어요. 저도 팔 게 없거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은 거 갖고 왔습니다. 오늘도 뭐 지금 물건 사갖고 오는 데 있어서 이게 지금 안 좋으면 안 사겠죠. 다들 눈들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암만 좋다 그래도 안 좋은 건 아무도 안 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엄별해서 사갖고 오고 있죠. 크로스 컨택 이고요. RX, 그 다음에 235 55 19입니다. 말이 번쩍 써 있는 컨티넨탈을 보고 계십니다. 컨티넨탈이고요. 그 다음에 22년 19번째 주 생산품입니다. LX가 있고 RX가 있는데 LX는 구형이 아닙니다. 같이 지금 병행해서 물건이 나오고 있어요. 235 5519이고요. RX 22년 34번째 주 연도수도 괜찮습니다. 말이 번쩍 또 서 있네요. 무서운 말이에요. 지금 날씨가 더워가지고 미쳐가고 있습니다. 아, 요거 개당 7만원 해서 두 개에 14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